Czas na zadawanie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주폴란드 한국문화원에서 김애란 작가와의 만남 행사가 열렸습니다.
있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현지 한국문학 애호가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이날 행사에서는 김애란 작가의 단편소설 입동 전체 낭독회, 폴란드 독자와의 대화, 작가 사인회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아주 옛날부터 원래 이야기라는 게 이렇게 캄캄할 때 모닥불 주위에 모여서 나눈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이 그런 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소하고 시시한 하루가 쌓여 계절이 되고 계절이 쌓여 인생이 된다는 걸 배웠다. 욕실 유리컵에 꽂힌 세 개의 칫솔과 빨래 건조대에 널린 각기 다른 크기의 양말, 앙증맞은 유아용 변기 커버를 보며 그렇게 평범한 삶과 풍경이 기적이고 사건임을 알았다. 음, 단편 중에 하나 공, 하나를.
한편 김애란 작가는 폴란드 브로츠와프 국제단편소설축제에서 낭독회를 가지고 현지 학생들을 대상으로 한국문학 특강을 진행하는 등 중동부 유럽에서 문학 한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